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마스터의 한선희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한자를 계속 학습해 왔는데요. 어느덧 공부를 많이 해서 오늘은 밑에 부분에서 바로 윗줄 이 부분을 공부할 예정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팔십 페이지에서 살활, 끊을 절 모두채, 합팔합, 한 가지 동을 칠십팔 강에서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칠십구 강으로 팔십일 페이지입니다. 돌아올 회, 돌아갈 귀, 어찌하, 밝을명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돌아올 회입니다. 총 육 획이고요. 엔사의 레벨입니다. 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네, 겉에 네모를 먼저 긋고 그리고 마무리하기 전에 속에 있는 네모를 긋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돌아올 회자는 돌다나 돌아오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돌아올 회자는 여기 보시면 회오리 치는 모습을 그린 모습이 보입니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것은 물이 빨려 들어가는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회자의 본래 의미는 돌다였는데 한참 돌다 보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회자는 후에 돌아오다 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가이 또는 에라고 읽습니다. 회송을 가이소라고 하는데요. 전차가 차고에 들어가기 위해서 돌아가는 것을 회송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 가이소라고 읽습니다. 회전을 가이땡이라고 하고요. 여기 사진을 보면 회전 초밥집이 있는데요. 이것을 가이땡즈시, 가이땡, 회전이라는 말을 넣어서 가이땡즈시라고 합니다. 회답을 가이또라고 합니다. 가이또. 그리고 마지막 한자가 회향이라 그래서 이럴 때만 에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그렇게 평소 때 많이 쓰는 글자는 아니고요. 불교에서 불공을 들여 죽은 사람의 명복을 빌 때 회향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만 에라고 있습니다. 훈독은 마와루 또는 마와스라고 합니다. 자동사일 때는 마와루, 타동사일 때 마와스가 되겠죠. 돌다가 마와루, 마와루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마와리미치는 길을 돌아서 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치카미치는 지름길이고 마와리미치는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타동사가 되면 마와스, 마와스라고 합니다. 돌아올 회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회송,
回送。
돌다,
回る。
이것은 회송전철이라서 탈 수 없습니다.
これは回送電車なので乗れません。
풍차를 돌려 전기를 만듭니다.
風車を回して電気をつくります。
네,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돌아갈 귀입니다. 총 십 회기고요. 엔사의 레벨입니다. 돌아갈 귀는 한국식 한자가 있고 일본식의 간단한 한자가 있는데요. 한국식 한자는 조금 더 복잡하게 돼 있죠. 조금 어렵고 일본식 한자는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갈 귀자는 돌아가다 나 돌아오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귀자는 여기 보시면 언덕 부자와 발지자, 비추, 즉 빗자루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비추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상형문에서는 단순히 언덕 부자와 빗자루 추자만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서의 언덕 부자는 쌓이다라는 뜻의 언덕 태자가 생략된 것인데요. 이렇게 쌓이다라는 뜻을 가진 언덕 부자에 빗자루 추자가 더해진 것은 집안에 쌓인 먼지를 쓸어내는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사실 귀자의 본래 의미는 시집을 가다였습니다. 아마도 시집간 여자가 집안일을 한다는 뜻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나중에 여기에 발지자가 더해지면서 돌아가다, 돌아오다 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기입니다. 기. 우리나라 음은 귀라고 하고요. 일본어는 단순하게 기라고 하시면 됩니다. 귀하를 기가, 기가라고 하고요. 그림에 보듯이 비행기를 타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을 기꼬쿠, 기꼬쿠, 귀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 가는 것을 기타크, 기타크, 귀가라고 하죠. 훈독은 가에루 또는 가에스라고 합니다. 가에루는 돌아가다, 집에 돌아가다 라는 뜻입니다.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을 가에루라고 하고요. 사토가에리는 친정으로 돌아가는 거, 친정 나들이, 친정 나들이를 사토가에리라고 합니다. 히가에리는 그날 갔다 그날 돌아오는 여행입니다. 당일치기라 그러죠. 여기 보면은 히가에리 료코 쯔아 독슈, 당일치기 여행의 투어를 특집으로 광고하는 포스터인데요. 이럴 때 히가에리라고 합니다. 가에스는 돌려보내다, 타동사일 때는 가에스라고 합니다. 돌아갈 귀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귀화,
帰化、
돌아가다,
帰る、
귀국하는 날은 언제입니까?
帰国する日はいつですか？
바빠서 집에 가는 시간이 늦었습니다.
忙しくて帰る時間が遅くなりました。
네, 잘하셨어요. 세 번째 한자는 어찌하입니다. 총 칠 획이고요. 엔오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띄고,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위에를 먼저 쓰고 밑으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위에를 쓰고 가운데 입구자를 먼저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찌하자는 어찌나 어떠한과 같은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어찌하자는 사람 인자와 오를 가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어찌하자의 상형문을 보면 어깨에 보따리를 맨 사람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보따리를 메고 어딘가로 떠나는 모습을 그린 것인데요. 하자의 본래 의미는 매다였습니다. 이렇게 짐을 싸들고 길을 나서게 된 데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하자는 후에 어찌나 어느라는 뜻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를 되묻던 의미가 확대되어 어찌, 어떠한의 의미가 된 것입니다. 음독은 가입니다. 가. 기하학을 기가가크, 기가가크라고 합니다. 훈독은 나니 또는 난이라고 읽는데요. 무엇이 할 때는 나니가, 나니가. 무엇으로 할 때 한자로 쓰고 대를 붙이면 나니대라고 하는데요. 흔히 이유를 나타내는 난데라는 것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한자로 쓰지 않고 히라가나로 난데라고 표시합니다. 그리고 몇 개를 난꼬라고 합니다. 난꼬. 그리고 몇 시는 난지, 난지라고 합니다. 어찌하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기하학,
幾何学。
무엇.
何。
나는 대학에서 기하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私は大学で幾何学を勉強しています。
무엇이 필요합니까?
何が必要ですか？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번째 한자는 밝을명입니다. 총 팔 획이고요. 엔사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밝을 명자는 밝다나 나타나다, 명료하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밝을 명자는 날일자와 달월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낮을 밝히는 태양과 밤을 밝히는 달을 함께 그린 것으로 밝은 빛이 있는 곳에서는 사물의 실체가 잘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자는 밝다라는 뜻 외에도 명료하게 드러나다 나 하얗다 또는 똑똑하다와 같은 뜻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메이 또는 묘라고 읽습니다. 명암을 매양, 매양이라고 하고요. 발명을 하츠메이, 하츠메이, 에디슨의 모습이죠. 하츠메이라고 하고요. 내일 아침 할 때만 묘쪼, 묘쪼라고 묘라고 읽습니다. 훈독은 좀 많습니다. 아까리, 아까르이, 아까르무, 아까라무, 아키라카, 아케루, 아쿠, 아쿠루, 아카스. 조금 많죠? 많아도 처음부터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많이 쓰는 것부터 차근차근 외워가시면 됩니다. 아까루이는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밝다, 밝다 라는 단어고요. 아끼라카는 아끼라카다 라고 해서 명백하다 또는 밝음을 나타낼 때 쓰는 형용동사입니다. 나 형용사죠. 아케루는 날이 밝다 라는 때도 쓰이고요. 또 해가, 새로운 해가 되었다 라고 해서 보통 신년 인사로 많이 쓰입니다. 여기 보시면 신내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뜻인데 직역을 하자면 해가 바뀌었다라는 뜻입니다. 해가 바뀌어서 축하드립니다 라는 뜻인데 흔히 일본에서 쓰는 신년 인사입니다. 아카스는 밝히다, 밝히다 라는 타동사입니다. 밝을 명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명암,
明暗、
밝다.
明るい。
전구는 에디슨이 발명했습니다.
電球はエジソンが発明しました。
요시다 씨는 성격이 매우 밝습니다.
吉田さんは性格がとても明るいです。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네 개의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돌아올 회입니다. 입구가 두 개 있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돌아올 회, 지금 회송 전차가 보이는데요. 차고로 들어가는 전차를 뜻하는 거죠. 이럴 때 가이소라고 합니다. 가이소. 그리고 돌다를 마와르, 마와르라고 하고요. 두 번째 한자는 돌아갈 귀입니다. 귀. 기하를 기가, 기가라고 하고요. 돌아가다를 가에루, 가에루라고 합니다. 세 번째 한자는 어찌하입니다. 어찌하. 기하학을 기가가크, 기가가크라고 하고요. 하나만 있을 때는 나니, 무엇이란 뜻으로 나니라고 합니다. 네 번째 한자는 밝을명입니다. 밝을명. 음독으로 읽을 때는 메이라고 읽죠. 그래서 메이앙, 명암을 나타낼 때 메이앙이라고 하고요. 훈독이 됐을 때는 아까루이, 밝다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이럴 때 아까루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칠십구 강에서 팔십일 페이지 돌아올 회, 돌아갈 귀, 어찌하, 밝을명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회귀하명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팔십 강으로 팔십이 페이지에 마땅할 땅, 보들직, 사이간, 다스릴리, 당직간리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네, 이 학년 한자가 조금 있으면 마무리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히 메모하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